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함께할 내용은 패드민턴입니다. 어, 스텝입니다. 스텝. 어, 셔틀콕 세 개를 이용해서 어, 스텝 연습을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셔틀콕이 세 개 있으면 어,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준비하는 곳 이 번이 자신의 집이 되겠습니다. 홈 포지션. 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친구들한테 다가서기 쉽게 하려면 패드민턴의 준비 자세는 말타기라고 합니다. 말타기. 말을 탄다고 어, 말 타듯이 이렇게 준비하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옆모습으로 보시고요. 자, 첫 번째 스텝 먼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연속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오른손잡이면 오른발이 앞으로 갑니다. 오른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른발이 삼 번으로 갑니다. 삼. 세 번째는 왼발, 앞에 있던 발이 제일 끝에 가는 거죠. 이 뒷부분은 낭떠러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낭떠러지. 이 발을 끌어당기면서 어, 왼, 오른발 들어서 왼발로 버팁니다. 버틴 다음에 찍고 말타기. 자, 입소리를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삼, 삼, 이, 이. 일 번, 삼 번, 외다리, 찍고, 말타기. 빠르게 해볼게요. 일 번, 삼 번, 외다리, 찍고, 말타기. 일 번, 삼 번, 외다리, 찍고, 말타기. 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그럼 언제 타고 하냐? 연속 타고이기 때문에 두 번 타고 합니다. 두 번. 앞에서 치고. 자, 앞에 쳤기 때문에 뒤로 상대방은 보내겠죠? 뒤. 뒤, 치고, 찍고, 말타기. 빨리 하면 하나, 셋. 숫자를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만에 끝납니다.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낮게, 높게 찍고 말타기. 낮게, 백핸드도 가능하겠죠? 낮게, 높게 찍고 말타기. 낮게, 높게 찍고 말타기. 빠르게.
빠르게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스텝이 되면은 훨씬 수월하게, 어, 연속해서 타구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이 반구되는, 되돌아오는 시간들은 시간들에 맞춰서 정확하게 수학 공식처럼, 어, 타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스텝이 될 때 스텝이 쉽게 일종의, 어, 수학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